초등부 친구들 안녕! 모두들 잘 지내고 있죠? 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아, 여러분 각자 있는 자리에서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참되게 예배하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오늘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 예배함으로 또 온 마음으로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예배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함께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같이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우리 온라인이라고 졸거나 딴짓하지 말고 우리 다 같이 신나게 율동하면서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처음으로 찬양할 곡은 보랏빛 열매처럼이라는 곡이에요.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네, 우리 다음으로 같이 찬양할 곡은 온 마음을 하나님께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 하나님께 드려요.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 하나님께 드려요. 온 마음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다음으로는 나는 예배자입니다. 같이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모든 거룩한 그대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거룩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도 주님의 그늘 아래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셔서 오늘까지 주님 우리가 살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 예배 기쁘게 받아주시고 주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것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잘 실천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을 높이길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전도사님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백사십칠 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칠 쪽에 있는 요한복음 사 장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조금 긴데 한 목소리로 천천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셨어요. 네, 우리 지도를 보면은 어, 녹색으로 돼 있는 부분이 네, 유대의 땅이고요. 어, 위에 주황색으로 돼 있는 부분이 갈릴리 지역이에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도착했어요. 제자들은 먹을 음식을 사러 시내 갔고 예수님은 우물 곁에 앉아 홀로 쉬고 계셨어요. 육 절에 보니까 이때의 시간이 여섯 시쯤 되었다고 했는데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약 낮 열두 시쯤이었어요. 태양이 뜨겁게 내리쬐는 시간이었죠. 그때 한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기르러 우물가에 오는 것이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뜨거운 한낮을 피해 아침이나 또는 저녁에 물을 기르러 나오는데 이 여인은 이상하게도 한낮에 물을 기르러 나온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네, 그녀가 이 한낮에 나왔는지 왜 나왔는지는 우리 뒤에 가서 알려줄게요. 예수님은 여인에게 말을 거셔요. 물을 좀 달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러자 여인이 대답했어요. 유대인인 당신이 어떻게 사마리아 여인인 저에게 물을 달라고 하시나요? 여인이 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구 절 끝에 보니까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은 유대인이 자신에게 말을 거는 것이 이상하게 생각되었던 거예요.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상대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북이스라엘 왕국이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 멸망당했고 앗수르는 혼혈 정책을 폈어요. 이것을 풀어서 말하면 많은 주민들이 앗수르로 끌려가게 되었고 또 외국인들을 북이스라엘에서 살게 했어요.
외국인들은 남아있던 유대인들과 결혼을 했고 그들 사이에서 태어난 자들을 혼혈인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순수 혈통이 아닌 것이죠. 또 외국인들은 자신들이 갖고 있던 종교를 유지했어요. 종교도 짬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혈통적으로 그리고 또 종교적으로 부정하다고 여겼어요. 이러한 이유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매우 멸시하고 싫어했어요. 그들을 심지어 개, 돼지 취급했어요. 우리 지도를 보면 보라색 부분이 사마리아 지역이에요. 유대 사람들은 갈릴리로 갈 때에 사마리아 땅을 지나 직선거리로 가면 시간도 적게 들고 편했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사마리아 땅 오른편에 있는 요단강 쪽 길로 돌아가거나 또는 사마리아 땅 왼편에 있는 지중해 쪽 해변길로 돌아서 갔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희한하게도 그런 길을 선택해서 가지 않으시고 사마리아 땅을 피해서 가지 않으시고 사마리아를 거쳐 가는 길을 택하셨던 거예요. 자, 본문의 스토리로 다시 돌아와서 사마리아 여인인 자신에게 말을 걸어온 것을 이상하게 생각한 여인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인지 너가 알았더라면 너가 나에게 구하였을 것이다. 그러면 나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생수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보내시는 성령을 가리켜요. 여인이 이어서 말해요. 선생님, 저에게 그런 물을 주셔서 제가 다시는 목이 마르지 않을 뿐더러 물을 기르러 여기에 오지도 않게 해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여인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생수를 그냥 문자적인 의미로 이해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여인이 부탁한 물을 주시진 않고 갑자기 생뚱맞게 남편을 데려오라는 것이었어요.
여인은 남편이 없다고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은 여인에게 남편이 다섯 명이나 있었고 지금 함께 사는 남자는 남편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이런 이유로 여인은 마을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으며 살고 있었고, 그래서 아무도 나오지 않는 무더운 한낮에 정오에 낮 열두 시에 물을 기르러 우물가에 나왔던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여인의 삶을 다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의 말을 들은 여인은 깜짝 놀랐어요. 처음 만난 사람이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에 대해 다 알고 있는 것을 보고는 여인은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생각했어요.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과 계속해서 대화를 나누었어요. 여인은 비록 유대인들과 다른 곳에서 예배하고 있지만 자신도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확신이 들자 마리아, 사마리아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돌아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저의 과거를 다 아시는 분이 저기 계세요. 어서 와서 그분을 한번 만나보세요. 그분은 그리스도세요. 사람들을 피해 아무도 우물가에 나오지 않는 시간에 우물을 찾았던 여인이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많은 사마리아인이 여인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 나아가게 되었고 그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사 장 사십이 절을 보니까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이 세상의 구주신 줄 알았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되었던 거예요. 친구들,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셔요. 그리스도라는 말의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의미예요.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특별히 세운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바로 왕, 선지자, 그리고 제사장이었어요.
이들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여 세우셨다는 표시로 머리에 기름을 부었어요. 그것처럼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라는 말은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선지자이시고 또 우리의 제사장이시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은 왕으로서 우리를 다스리셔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은 선지자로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셔요. 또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은 제사장으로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 주셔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믿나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의 삶을 아셨듯이 예수님은 우리의 삶 또한 아셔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말, 우리가 하는 행동, 우리가 지은 죄까지 다 예수님은 알고 계셔요. 우리가 지난 주간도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있다면 주님 앞에 회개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사마리아 여인이 자신의 과거 때문에 뜨거운 한낮에 우물가에 물을 기르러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녀의 마음, 그녀의 힘듦을 주님께서 아셨듯이 주님께서는 우리 삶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한 어려움들, 또 힘듦을 주님께서는 아셔요. 주님께서 우리의 힘듦을 또 문제를, 어려움을 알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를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힘을 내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래요. 무엇보다 우리에게 영원히 마르지 않는 물을, 생수를, 성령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우리가 함께 모이진 못하지만 각자 있는 자리에서 주님 앞에 온 마음을 다해 예배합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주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인데 우리가 삶을 살아오면서 주님 앞에 혹여나 죄를 지은 것이 있진 않습니까? 주님, 그것들을 우리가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생수를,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예배하고 또 내일도 예배하고 계속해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읽고 또 찬양하고 또 주의 말씀을 쓰고 주님과 동행하는 일을 계속해서 하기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 동안도 우리 건강하게 지켜보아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